아니라 작가.
작가, 작가.
밥 잘 먹어? 알았지?
9시 40분인가 해서 한단다.
손이 차갑니?
진돌이야?
응.
그래도 안 봐.
응?
걔네가 하는 게 정이 별로 안 가.
할아버지 해보라고. 할아버지가 잘하지 뭐.
9시 50분이야. 아, 너도 아빠하고 똑같다.
아니, 지네들이 하는 게 그렇잖아.
아이, 그럼.
아니, 드라마가 재밌어야지 보는데
아니, 드라마
웃겨.
아, 웃겨요?
재밌어도 안 봐.
웃기는 거야.
음,
그전엔 안 그랬는데 이 코가 하얘진 것 같아.
네, 좀 하얘졌어요.
음, 살색으로 변하고.
예.
코가 시커먼 게
원래는 검했는데.
응.
매력적이었는데.
예.
뭐 여기가 코가 까매갖고 반짝반짝했는데 이게 허해졌어?
근데, 예. 이제 허해졌어요. 이제 나이 들었다 그러나 봐요.
이게, 그리고 계속 코로 이렇게 막 까서 그래. 흙이고 뭐고.
여기 해주라고 다리 쭉 펴고 있는 거 봐.
예. 대구 있잖아요, 언니. 아빠한테 또 장난치려고. 물어? 물어? 이러면서. 물어? 이러면서. 문다. 얼굴이 안 보이잖아, 얼굴이. 그렇지.
다 했지?
이빨 뽑아?
응.
침이 여기 다 발라놓고.
얘가 조금만 보면은 다 젖어. 여기 옷 같은 데가 더러워 죽겠어, 아주.